황가람이 목소리가 참 멋있다. 질문! 이 노래는 어려울까요? 쉬울까요? 어렵게 들리셨어요? 이 책에 있는 노래 중에서 두 번째로 쉬워. 나는 이런 노래 수업할 때 진가가 나오지. 지금 되게 어렵게 들렸죠? 볼펜 딱 드서. 볼펜 딱 들어. 들었어요? 첫째 줄부터 갑니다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찾아들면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동그라미 치세요. 쳤습니까? 네. 세 번째 줄 불러보이소. 참 빈 사랑에 남겨져 내 몸이 아파온다. 동그라미 치세요. 사십사 페이지 첫 번째 줄 나 쓸쓸히 시작. 동그라미 치세요. 쳤어요? 그럼 세 번째 줄 내, 내 손에 쥔 전화에 시작. 동그라미 치라고요. 집에 가 이제. 일어나 집에 간다며. 노래 다 배웠는데. 맞습니까? 그럼 다시 처음으로 가서 땅거미지는 시작. 가슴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. 여러분 가슴이야. 축 처졌다고. 가슴 내리는 거. 다시 한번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잦아들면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가슴 잘 치고 봐야 돼. 알겠죠? 세 번째 줄 시작. 참 바람에 무뎌진 사소한 두려움이 빈 사랑에 남겨져. 겨저에 올라가는 화살표. 겨저에 올라가는 화살표 했습니까? 내 몸이 아파온다. 시작.
똑같은 거 반복되는 멜로디예요. 동그라미 두 개만 연습하면 이 노래 반은 부를 수 있다고. 이런 노래 듣고 쫄지 마시라니까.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동그라미 네모 치면 끝이야. 그러면 표시 안 한 거 한번 봅시다. 아주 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고 난다. 네모 치세요. 네모 쳤습니까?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. 아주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고 난다. 그 다음 불러보세요. 시작. 하니 하니에 올라가는 화살표. 아까는 미치게 그리워서 넌 내려왔지. 워서는 내려가는 화살표. 내 생각나긴 하니 올라가고. 차이점 알겠죠? 듣느니 없느니 노래를 혼자 오늘도 불러본다. 네모 치세요. 이게 다예요. 노래 두 줄만 연습하면 된다고. 근데 뭘 어렵다고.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? 대답을 안 하네. 땅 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찾아들면. 시작. 아까는 잘하더니 지금은 왜 이상한 소리로 부르니? 희한한 사람들일세. 이 노래는 밀당이 억수로 중요해요. 동그라미만 칠게요. 땅 동그라미, 거미진 세, 세 글자, 거 동그라미, 니의 두 글자, 어둠이 동그라미, 잣 한 글자. 앞에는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입니다. 이게 계속 반복될 거니까 요것만 주, 주의하세요. 땅 거미진 거리에. 시작. 니에가 올라가죠. 거리에 거리에. 됐습니까? 뒤에는 땡기고 밀 거예요. 어둠이 찾아들면. 시작.
땡기고 끊기는 하는데 노래를, 이 노래를 딱딱 끊지는 마세요. 땡기고 밀기는 하는데 어둠이 자, 이거 아니야. 어둠이 잦아들면이야. 밀고 가셔야 돼. 시작.
어둠이 잦아들면
그거를 표현해 놓은 게 점하고 빨랫줄이 군데군데 있는 건 점 찍힌 걸 보면 노래를 누르라고 했고 빨랫줄은 노래를 날리라고 했죠. 그러니까 노래를 아래 위로 불러야 돼요. 밀당만 챙기고 저를 보세요. 땅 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찾아들며 느낌 아시겠어요? 아래 위로 흔들면서 시작.
땅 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잦아들면
됐어. 세 번째 줄 찬바람 시작.
찬바람에 무너진 사소한 두려움이
똑같단 말입니다. 밀당도 똑같아요. 사십사 페이지 첫 번째 줄 한 번 더 시작. 나 쓸쓸히 걷다가 문득 너 생각나서 허, 세, 세 번째 줄 내 손에 쥔 전화에 네 이름 지워봐도 똑같단 말입니다. 맞습니까? 저 거리 불빛 가슴을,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시작.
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
이게 좀 멜로디 라인이 쉽지만은 않아요. 먼저 밀당부터 챙깁니다. 저 동그라미, 거리불 세 글자 동그라미 치세요. 그리고는 빛 뒤에다가 쉼표는 없지만 짝대기 하나 딱 긋고 노래를 끊읍시다. 갓 동그라미, 스물 동그라미. 저 거리 불빛, 저 거리 불빛, 저 거리 불빛. 빛이 올라갑니다. 빛에다가 별표 조그만하게 하나만 해주세요. 저 거리 불빛 가슴을, 가슴을. 이 가슴은 여러분 가슴이라니까. 처지고 늘어졌어. 가를 쭉 늘려야 돼. 가슴을 친다. 그럼 한번 다시 불러볼게요. 땅거미부터 시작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잦아들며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사십사 페이지 나 쓸쓸히 시작. 나 쓸쓸히 걷다가 문득 너 생각났어.
허전한 맘에 술 한잔 한다. 똑같아요. 허 동그라미, 전한 맘에 네 글자 동그라미, 술 동그라미, 한 잔 동그라미 안 놓으시면 돼요. 밀당만 챙기면 됩니다. 그럼 일단 첫 번째 동그라미는 우리가 부를 수 있겠다. 그죠? 빠르게 한번 불러봅시다. 시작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잦아들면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찬 바람에 무뎌진 사소한 두려움이. 여기 동그라미 쳤나요? 아니에요? 찬 한 글자, 바람에 세 글자, 무 한 글자, 겨진 두 글자, 사소한 세 글자, 두 한 글자. 찬바람에 시작. 찬
바람에 무뎌진 사소한 두려움이
빈 사랑에 남겨져 남겨져 겨져 동그라미 치고 별표 뒤에다 짝대기 노래 끊으세요. 아까 저 거리 불빛 빛이 별로 안 올라갔죠? 근데 여기는 겨져가 올라가는 겁니다. 겨져에다 올라가는 화살표. 빈 사랑에 남겨져 빈 사랑에 남겨져. 다시 한번 처음부터 시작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찾아오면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찬 바람에 무뎌져 사소한 두려움이 빈 사랑에 남겨져 내 몸이 아파온다. 내 몸이 아파온다. 시작.
내 몸이 아파온다.
올렸다가 내려온다. 맞습니까? 내 몸이 세 글자 동그라미, 아 한 글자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. 아주 가끔 이거는 쉬워요. 요 네 줄만 입에서 엉키지 않고 나오면 이 노래는 불러질 겁니다. 네 줄 한 번만 더 불러보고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 빠르게 갈게요. 시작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잦아들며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찬 바람에 무뎌진 사소한 두려움이 빈 사랑에 남겨져 내 몸이 아파온다.
불러지지요. 사십사 페이지 시작. 나 쓸쓸히 걷다가 문득 너 생각나서 허전한 맘에 술 한잔 한다. 내 손에 쥔 전화에 네 이름 지워봐도 넌 지우지 못하고 일어나 집에 간다. 그러면 아주 가끔 가끔 시작.
아주 가끔 가끔.
그렇지. 끔끔이 뒤에 끔이 더 많이 내려와야 돼. 맞죠? 한 번만 더 시작.
아주 가끔 가끔
미치게 그리워서 시작.
미치게 그리워서.
미치게 동그라미, 그 동그라미, 미워서 동그라미, 올렸다가 내려요. 기본 멜로디. 그러니까 이건 설명도 필요 없어. 밀당만 그려놓으면 되는 거라. 아주 가끔 한 번 더 시작.
아주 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.
그렇지. 서가 내려옵니다. 서 하면서 계속 내려가는 거고, 그 밑에 밑에 너도 가끔 조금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너도 가끔 조금 내 생각나긴 하니가 올라간다고. 그죠? 내 생각나긴 하니. 시작.
내 생각나긴 하니.
그렇지. 내 생각 동그라미, 나 한 글자 동그라미, 하니 위에다 올라가는 화살표. 그럼 다시 올라가서 아주 가끔 시작. 아주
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.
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시작. 자자자자자자자자. 이 노래는 이 한 줄이 어렵습니다. 요 한 줄만 입에서 나오면 나머지는 문제가 없습니다. 동그라미부터 칠게요. 멍하니 세 글자, 하 한 글자, 늘의 기, 기, 기 동그라미 치세요. 기. 대, 어 끊어주세요. 그리고 대어 뒤에다가 짝대기 하나 길게 그어서 크게 끊어주세요. 자, 콩나물 대가리부터 볼게요. 내렸다 차례로 올려요야. 어? 잘 봐. 내렸다 차례로 올려요. 시작. 아, 내, 내렸다 차례로 올려요로 갈게. 내렸다 차례로 올려요. 시작.
올려요.
그대로 멍하니 시작.
멍하니 하늘에 기대어.
왜 아직도 이상한, 내렸다 차례로 올려요는 잘하면서 왜 가사만 말만 바뀌면 이상해지지? 멍한 내렸다 차례로 올려요로 해볼게. 시작. 네.
내렸다
멍하니 하늘에 수덕 기대요 하지마. 그러면 다시 기대요 앞에 짝대기. <laughs> 안 될 때는 잘게 부셔. 되는 만큼만. 멍하니 하늘에 시작.
멍하니 하늘에.
아니 하가 왜 세게 나오냐고. 하 동그라미 치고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 그려주세요. 멍하니 하늘에 시작.
멍하니 하늘에.
그렇지. 하를 내리는 기분으로 부르세요. 멍하니 하늘에 시작.
멍하니 하늘에.
멍하니 동그라미 하 동그라미 늘에 동그라미 했죠?
네.
기대어 시작.
기대어.
요건 쉽잖아. 그럼 붙여볼게. 두 개. 붙이면 또 이상한 소리 나오죠. 멍하니 시작.
멍하니 하늘에 기대어.
이제 조금 편해졌네. 한 번 더 시작.
멍하니 하늘에 기대어.
맨 마지막 줄 듣느니 없는 시작.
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.
뭐야, 똑같은 건데. 글씨만 바뀌면 이 사람들이 참. 멍하니 시작.
멍하니 하늘에 기대어.
듣느니 시작.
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.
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 시작.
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.
노 동그라미. 재밌다. 멍하니 시작.
멍하니 하늘에 기대어.
듣느니 시작.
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.
그렇지. 듣느니 세 번 해볼게요. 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, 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. 한 번 더. 듣느니 없는 이 노래를. 됐습니다. 이제 그러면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고 난다. 시작.
너의 안부를 묻고 난다.
너의 동그라미 안부를 동그라미 묻 한 글자 동그라미 하세요. 너의 안부를 묻고 난다. 시작.
너의 안부를 묻고 난다.
혼자 오늘도 불러본다.
시작. 이제, 이제 다 됐대. 한 방에 가지. 네모 두 개 한 방에 가면 끝난다 이제 이 노래는. 그죠? 준비됐는겨? 네. 한 번에 끝냅시다. 네. 모가지 상태도 안 좋은데 두 번 말하게 하면 죽여뿐데. 아주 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곤 한다. 너도 가끔 조금 내 생각나긴 하니 듣느니 없느니 노래를 혼자 오늘도 불러본다. 됐습니까? 네. 이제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땅거미진 거리에 어둠이 잦아들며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 찬바람에 무뎌진 사소한 두려움이 빈 사랑에 남겨져 내 몸이 아파온다. 아주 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곤 한다. 너도 가끔 조금 내 생각나긴 하니 듣느니 없느니 노래를 혼자 오늘도 불러본다. 일 절, 이 절 갑니다. 시작. 나 쓸쓸히 걷다가 문득 너 생각나서 허전한 마음에 술 한잔 한다. 내 손에 쥔 전화에 네 이름 지워봐도 넌 지우지 못하고 일어나 집에 간다. 아주 위에 영어로 디에스 돼 있죠. 갈색용 앞으로 가세요. 지금 이 절 부르는 거야. 앞에 다시 가서 다섯 번째 줄. 아주 가, 가 미치게 그리워서. 밑에 이 절. 사는 게 지치고 힘들다. 모진 너를 원망해본다. 바보 같은 내가 정말로 사랑한다. 너밖에 없는 나에게는. 한 번 더. 너밖에 없는 나에게는. 정말 위에 보면 고양이 눈깔 보이죠? 네. 아코다입니다. 사십사 페이지 다섯 번째 줄 고양이 눈깔로 갑니다. 세상이 잔인하다. 시작.
세상이 잔인하다.
세상이 동그라미, 잔 동그라미. 가진 것 없지만 남은 내 사랑을 다 준 한 사람, 너에게 미쳐 사랑에 미쳐 너에게로 달려간다. 세모 치세요. 요거만 연습합시다. 그러면 됩니다. 가진 것 없지만, 시작.
가진 건 없지만.
가진 건 동그라미, 업 동그라미. 제일 높은 게 뭘까요? 지혜다. 별표. 올렸다 내리는 멜로디니까 어렵지는 않아요. 밀당만 아니고 지만 세게 부르세요. 가진 것 없지만, 시작.
가진 건 없지만.
그 다음 중요합니다. 남은 두 글자, 내 사랑을 네 글자, 다준 두 글자, 한 한 글자. 남은 내 사랑을 다준 한 사람. 시작.
남은 내 사랑을 다준 한 사람.
그렇지. 올렸다 내리는 멜로디야. 가진 것 없지만 남은 내 사랑을 다준 한 사람. 여기까지 시작.
가진 건 없지만 남은 내 사랑을 다준 한 사람.
잘한다. 한 번만 더 하자. 시작.
가진 건 없지만 남은 내 사랑을 다준 한 사람.
됐네 됐네 됐네. 너에게 미쳐 사랑에 미쳐. 시작.
너에게 미쳐 사랑에 미쳐.
너에게 동그라미 미쳐 동그라미, 사랑에 동그라미 미쳐 동그라미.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겁니다. 설명해달라면 죽여버립니다. 너에게 미쳐 사랑에 미쳐. 시작.
너에게 미쳐 사랑에 미쳐.
너에게로 달려간다. 시작.
너에게로 달려간다.
됐다 이제. 그죠?
네.
너의 동그라미, 개 동그라미, 달 동그라미, 아니 너에게 세 글자 동그라미, 달 한 글자 동그라미. 너에게로 달려간다. 시작.
너에게로 달려간다.
다시 한번 가진 것부터 여기까지 이제 세 번만 되면 되겠다. 시작. 가진 것 없지만 남은 내 사랑을 다 준 한 사람, 사랑 너에게 미쳐 사랑에 미쳐 너에게로 달려간다. 아.
아주 위에 보면 D S S 맞습니까? 네. 가끔으로 가는 겁니다. 다시 앞으로. 아주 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. 지금은 삼 절이죠? 위에 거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곤 한다. 너도 가끔 조금 내 생각나긴 하니. 뒤에 보면 고양이 눈깔 두 개 있지? 맨 끝에 줄로 가는 거예요. 미칠 듯 사랑한 기억에 시작.
미칠 듯 사랑한 기억에
죽을 만큼 널 보고 싶다. 시작.
죽을 만큼 널 보고 싶다.